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 해주시죠.
아, 죄송해요. <laughs> 저 진짜 죄송해요. 예, 카메라만 켜면 아니에요. 끝이 않으세요. 이렇게 낯을 가려가지고 짠, 짠.
요즘 어떻게 지내셨나요?
요즘 계속 작업을 했고요. 제 책하고 다른 분 단행본하고 같이 동시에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어, 두 개 다 하기엔 좀 무리인 것 같아서 제 책을 조금 미루고 어, 이제 동주 작가님의 책인데 동주 작가님의 책을 좀 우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주 작가님 글은 제 글이랑 비교를 해보면 저는 좀 슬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글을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동주님은 되게 그런 감정에 매몰되지 않고 끝끝내 희망을 찾아내는 그런 글을 쓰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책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해드릴 수 없는 얘기를 동주 작가님은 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고 제가 먼저 제안을 드렸죠.
어떻게 마음속에서 이별이 많이 씻겨 나가졌는지, 요즘 마음이 어떠신지.
요즘의 마음은 일단 저는 좀 다른 사람들을 많이 이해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할까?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의 마음은 편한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나는 그걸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는 사람인데, 인정도 못하는 사람인데 마음이 너무 깎여 나가는 거예요. 너무 깎여 나가고 내가 아무리 사랑이 많다고 해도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품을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저 스스로 저를 좀 지키려면은 어, 공감보다는 이성적으로 좀 이 사람을 볼 필요가 있다. 나에게 해를 가한다면 끊어낼 줄도 알고 거리를 둘 줄도 알아야 된다 라는 걸 좀 오랜 시간 학습을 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 무물보도 했는데 주변에서 다 너무 <laughs> 너무 저한테 딱딱하대요. <laughs> 어떻게 사람이 무르게만 사나요? 근데 저는 제 구독자분들이 싫어하실까봐 저의 막 그런, 그런 다정하고 좀 이렇게 물렁물렁하고 좀 그런 분, 분들을 보고 모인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모여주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에 저는 그렇지 않으니까 이분들이 정말로 뭔가 피난처 같은 게 필요해서 제 채널을 찾아주신다면, 그렇다면 제가 그분들께 지금의 나로서 뭔가 피난처가 되드릴 수 있을까?
음,
이런 고민을 해보면 음, 좀 질려하실 것 같기도 <laughs> 하고. 떠나지 마세요. 유튜브 쉬는 동안 구독자분들을 진짜 많이 만-, 마주쳤어요. 그냥 길 가다가 막 마주치고, 카페에서 작업하다가 막 알아봐 주시고, 친구들이랑 술 먹으러 갔다가 거기에 근무하시던 분이 구독자분이셨던 거예요. 그거를 계산하고 나갈 때에서야 알았거든요. 이렇게 귓속말을 이렇게 하려고 하시길래 귀를 이렇게 갖다 댔죠. 근데 하룻강아지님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도망치듯이 이렇게 나왔죠. 아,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바로 나와, <laughs> 바로 나와버렸어요. <laughs> 바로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길 가다가 인사하는 거 어때요?
안 돼요. 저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정말로. 낯을 많이 가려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마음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어려워요. 낯을 정말 많이 가려가지고 막 이렇게 살갑게 막 이렇게 막 대화를 리드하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그 정도만 양해해 주신다면 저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되게 무물보를 진행하면서, 그러니까 무물보를 보니까 음, 팔로워분들께서 굉장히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뭔가 사랑을 극복하는 방법이랄지.
아, 좀 마음이 아픈 게 왜 사랑을 이렇게 할까? <laughs> 왜 사랑을 이렇게 할까? 왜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에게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할까? 이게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막 이렇게 쏟아낼 수가 없잖아요. 저 이거 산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생전 처음이에요.
소비기한이 이십사 년 오월 육일까지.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영상을 안 찍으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음. 아니야, 한 입 가득 드세요. 그렇게 깨작깨작 고수, 그 다음에 약간 훈연 파프리카, 좀 후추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그 스윙은 후추 이런 요소는 똑같은 것 같은데 상당히 암내가 난다. 향이 나요. 그래서 갑자기 뒤에 원재료가 궁금해지는.
맹맛, 맹맛인데 맛이 없거든요. 맛이 없, 맛이 나쁘다가 아니고 맛이 없는데 고수 향이 나는데 약간 공장 냄새가 난다.
음,
오래돼서 그런가? <laughs>
그거는 소비기한을 넘기셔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감자 기름이 산화가 돼서. 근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 쓸 수 있는 영상인데?
그래? 변명이고 거짓말쟁이 같은 게 제가 계속 그래왔기 때문이에요. 짠.